안녕하세요. 빵 굽는 아빠 안준용입니다. 요즘 단호박이 너무 달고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십오 개월 아이에게 맛있는 단호박 스프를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아침 식사로도 충분한 단호박 스프를 만들어서 겨울철 따뜻하고 한 끼 식사로 든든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달콤한 단호박을 깨끗하게 씻어서 삶아줍니다. 십 분 정도 삶으면 단호박이 으깨지기 시작하는데요. 여기서 포인트는 아무런 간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시중에서 달달하게 먹는 단호박 스프가 아닌 단호박 본연의 맛을 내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아이와 함께 먹을 것이기 때문에 소금이나 설탕보다는 좀 더 건강하게 먹기 위해서 무염버터와 치즈를 같이 먹을 예정입니다. 으깨지기 시작하면 한번 블렌더로 갈아주시고 한 번 더 끓입니다. 끓기 시작하면 불을 꺼주고 잔열로 익게끔 빼내줍니다. 그리고 단호박 스프와 같이 먹을 달걀과 당근을 쪄줍니다. 달걀, 달걀 완숙은 아이의 아침에는 위에 부담이 갈 수 있다고 해서 팔십 퍼센트 정도만 익혀서 사용 중입니다. 찜기에 넣어서 십이 분 삶으면 완숙도 반숙도 아닌 팔십 퍼센트 정도가 익혀서 나오더라고요. 같이 당근, 당근 원물도 쪄서 주면 너무 달콤해서 아이들이 잘 먹더라고요. 그리고 아이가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이쁘게 담아줍니다. 아침에 먹으면 좋은 유기농 아몬드와 호두, 그리고 사워도우에 백 퍼센트 땅콩 버터를 발라서 계란과 함께 주면 아이도 그리고 부모도 배부른 건강한 식단이 완성입니다. 사워도우는 유명한 운동선수들도 아침에 먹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제가 직접 아무런 첨가물을 넣지 않고 백 퍼센트 유기농 밀가루로 삼 일 동안 저온 숙성해서 만들기 때문에 믿고 아이에게 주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빵에 대해 궁금하시면 아래 댓글에 링크에 정보를 두었습니다.
마지막에 에이오피 인증받은 이즈니 버터를 따뜻한 스프에 올려서 먹으면 향과 포만감도 up! 이렇게 거창하게 말했지만 직접 해보면 아침에도 십 분도 안되게 만들 수 있고 배가 안 부를 것 같지만 엄청나게 포만감이 지속되어 든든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